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오늘의 먹방 재료. 와, 오동통통 싱싱한 산오징어. 산오징어는 제철에만 맛볼 수 있는 별미 중에 별미인데요. 제가 사실은 살아있는 걸 잘 못 만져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화면을 보고 있는데도 심장이 쫄깃합니다. 총 6마리고요. 전문가님께서 맛있게 산오징어 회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는 옆에서 구경만 했고요. 짜잔! 상큼한 레몬과 함께 맛있게 데코해 봤습니다. 오늘의 산오징어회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송! 오늘 쎄미송이 준비한 메뉴! 오늘은 수산시장에 직접 가서 산오징어 준비해서 왔습니다. 가격은 그때그때마다 시가로 달라지는데 제가 오늘 산 가격은 3마리에 2만원. 저는 총 6마리 산오징어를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산오징어 6마리라 정말 푸짐해요. 초장에 콕 찍어서.
레몬. 오늘의 음료. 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